1절. 벨은 엎드러졌고 느보는 구부러졌도다. 그들의 우상들은 짐승과 가축에게 실렸으니 너희가 떠밀고 다니던 그것들이 피곤한 짐승의 무거운 짐이 되었도다. 8절. 너희 패역한 자들아, 이 일을 기억하고 장부가 되라. 이 일을 마음에 두라.
오늘 이제 이사야 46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처럼 이 40장부터 후반부에는 이스라엘의 그 귀환, 회복, 그것에 대한 예언입니다. 그래서 이 유다가 바벨론에 망하지만 그러나 다시 회복될 것이다 하는 그 얘기를 하면서 특별히 그 일을 이루는 여호와의 종, 또 이 인간적으로 드러난 면에 있어서는 이제 메대바사의 고레스 왕이 그 일을 할 것임을 그렇게 45장까지 쭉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이제 46장에 보면 이 무너지는 바벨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바벨론은 어떻게 무너지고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이것이 46장의 오늘 말씀의 내용입니다. 1절에 보면 벨은 엎드러졌고 느보는 구부러졌도다. 벨, 느보, 이건 전부 바벨론 사람들이 섬기는 그 신들, 우상들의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사야 시대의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는 아주 큰 나라는 아닙니다. 아주 조그마한 나라이지만, 그러나 이제 그다음 앗수르가 무너지면서 바벨론이 이제 큰 나라가 되는데, 하여튼 그 바벨론이 섬기고 있는 신들의 이름이 바로 벨이고 느보인데, 1절에서 벨은 엎드러졌고 느보는 구부러졌도다. 그 신들이 엎드러지고 구부러졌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들은, 그 우상들은 짐승과 가축에게 실렸고 너희가 떠매고 다니는 그것들이 피곤한 짐승의 무거운 짐이 되었다. 우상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이 또 아니면 수레에 싣고 다니면서 무거운 짐이라는 얘기입니다. 스스로 설 수도 없고 오히려 짐만 되는 무거운 짐덩어리, 우상이라는 게 바로 그런 것이고, 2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구부러졌고 그들은 일제히 엎드러졌으므로 그 집을 구하여내지 못하고 자기들도 잡혀갔느니라. 결국은 이 고대의 전쟁에 있어서 한 나라가 다른 나라를 치고 정복을 하면 원래 섬겼던 그 정복당한 나라의 그 신들, 우상들도 다 빼앗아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벨과 느보 우상들이 있는데 이것도 다 잡혀가는 그런 처지가 된다는 것을 미리 이사야가 지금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우상을 열심히 만들고 섬기지만 이 우상이라고 하는 것이 아무것도 아니다 하는 것을 강조를 하고 있고, 그래서 우상과 하나님을 지금 비교해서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우상을 만들면서 6절에도 보면 사람들이 주머니에서 금을 쏟아내며 은을 저울에 달아 도금장에 주고 그것으로 신을 만들게 하고 그것에게 엎드려 저렇게 경배하며, 사람들이 우상 만들려면 막 자기 돈을 내놔야 됩니다. 자기 재산 내놓고 금과 은을 들여서 우상을 크게 만들고, 그리고 7절에 그것을 들어 어깨에 매에다가 그 처소에 두면 거기 서 있고, 그 다음에는 거기서 능히 움직이지 못하며 그에게 부르짖어도 응답하지 못하고 고난에서 구하여 내지도 못한다. 우상이라고 하는 것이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 우상을 만들기 위해서 주머니에서 금을 쏟아내고 은을 저울에 달아 도금장에 주고 많은 재산을 바쳐서 이 우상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얘기를 하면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결국 우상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를 얘기합니다. 이 3절에 야곱의 집이여, 야곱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야곱의 집이여, 그런 얘기를 하면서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우상에게서는 말이라는 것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만들어 놓은 어떤 형상이 스스로 말한다는 것은 인격체도 아니고 살아있는 존재도 아니기 때문에 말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내게 들을지어다. 그래서 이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하시는 분은 들을지어다. 그러면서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여. 출생할 때부터 하나님의 보호와 양육 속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어머니가 아이를 잘 안고 젖을 먹이고 양육하듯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지켜주신다는 것. 4절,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한다. 태어나면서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한평생을 그렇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향하여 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으시고 품으시고 그들을 업을 것이고 구하여 낼 것이다. 이 하나님의 구원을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우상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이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태어날 때부터 업고 안고 먹이고 백발이 되기까지, 노년에 이르기까지 지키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이라는 것, 이 얘기를 하면서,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어떤 말씀을 주시느냐 하면 8절, 너희 패역한 자들아 이 일을 기억하고 장부가 되라. 이 일을 마음에 두라. 너희 패역한 자들아. 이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서지 못하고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깨닫지 못하고 패역한 자들이라, 그런 얘기를 하면서 이 일을 기억하고 장부가 되라. 이 일을 마음에 두라. 기억하고 장부가 되고 마음에 두라. 그런 얘기를 합니다. 기억하라는 얘기, 하나님의 말씀을 늘 기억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6, 9절에도 보면 너희가 옛적 일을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하나님을 기억하는 백성들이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은 우상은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사람은 은혜 받고 나서 은혜 받은 자로서 은혜를 주신 그분을 기억하는 일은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기억해내는 그런 생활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일을 기억하고 그 다음에 장부가 되라 그랬습니다. 이 장부가 되라 하는 얘기는 바로 그 남자라고 하는 뜻, 그 이시에서 나온 그 동산, 그 명사인데, 이 남자같이 행동하라 그런 얘기입니다. 고린도전서 16장 13절에 보면 사도 바울도 그런 얘기를 합니다. 너희 깨어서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도 이와 같은 표현을 씁니다. 남자답게 강건하라. 그렇다고 뭐 여자 성도들이 남자가 되라, 성배를 전하라, 뭐 전환시키라 그 얘기가 아니라 우리의 심령이, 우리의 마음이 남자답게 강건하고 담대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기억하는 사람, 하나님이 나를 안아주고 업어주고 구원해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한 사람은 장부가 될 수가 있습니다. 두려움이 없는 생활을, 담대한 생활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은 뭔가 어려운 문제만 생기면 큰일 난 것 같고 걱정, 염려가 가득하지만 진짜 하나님을 제대로 기억하면 두려움이 없는 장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이 과연 나는 어떤 문제 앞에서 늘 힘들어하고 염려, 근심하는 생활인지, 어떠한 문제가 와도 별것 아닌 것처럼 여기면서 담대하게 그 문제를 이겨가는 생활인지 우리 스스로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10절에도 보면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뜻이 있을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나님은 처음부터 종말까지 말씀을 합니다. 태초부터 처음에부터 마지막까지 모든 것을 주관하시기 때문에 시작하면서부터 종말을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입니다. 11절에도 내가 동쪽에서 사나운 날짐승을 부르며 먼 나라에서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라. 내가 말하였은즉 반드시 이룰 것이요 계획하였은즉 반드시 시행하리라. 바빌론 제국이 멸망당하는 계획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실 것이라고 하는 것 분명히 강조합니다. 그래서 12절도 마음이 완악하여 공회에서 멀리 떠난 너희 내게 들으라. 저 앞에서도 들으라, 들으라. 하나님은 계속해서 들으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이 오늘도 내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말씀을 듣는 일에 우리가 열심을 내야 됩니다.
우리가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말씀을 듣습니다. 설교를 듣습니다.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이 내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말씀을 듣는 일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듣는 일에 열심을 내야 됩니다. 경청을 하는 일입니다. 그냥 듣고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듣고 아멘, 알았습니다. 이 고백이 나올 수 있도록 말씀을 듣는 일을 우리가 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말씀을 들으면 그 하나님이 하신 모든 일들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될 때 우리가 기억을 하게 되고, 기억을 하고 나면 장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듣고 기억하고 장부가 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염려와 근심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인지, 하나님을 모르고 그저 인간 중심으로 눈에 보이는 어떤 형상 만들어 놓고 섬기는 그런 엉뚱한 사람인지 우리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면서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것을 또 기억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기억이라고 하는 것은 계속 반복하는 것에서 기억이 제대로 됩니다. 한 번 듣고 그냥 그 다음 생각을 안 하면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또 반복하고 반복할수록 기억이 잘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말씀 안에서 똑같은 얘기인 것 같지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십자가, 부활 이런 똑같은 얘기지만 자꾸 듣고 기억해내는 것, 반복하면서 기억하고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진정으로 남자다운 장부가 된 그런 믿음 생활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이 장부가 된 그런 삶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염려하고 근심하는 그런 생활이 아니라 남자답게 강건해서 담대해서 사탄이 어떤 것을 가지고 오든 무엇을 가지고 오든 흔들리지 아니하고 견고한 믿음으로 승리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에서 크고 화려하게 보이는 것들에 미혹당하지 않으며 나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며 하나님의 일을 기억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아는 자로서 장부처럼 담대하여 영적 전쟁에서 늘 승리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승리의 하루를 보내시는 우리 재건부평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